오늘 여러분과 나눌 얘기는 며칠 전 제게 긴 글을 보내오신 분께 드리는 제 답변이기도 합니다. 제 영상들을 보면서 뭔가 알아가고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아 뿌듯하기는 한데 세상에 사는 것이 공허해지고 낭만도 기대도 열정도 다 사라지는 것 같다라는 글을 보내오셨어요. 그리고 이런 감정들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 그 단계를 거쳤습니다. 제가 무슨 해답을 드릴 수는 없고 그냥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퍼즐 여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일단 관심사가 같고 어느 정도 세상을 보는 관점에 있어서 큰 공통분모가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데 이 여행의 종착역, 그리고 이 여정에서 얻고 누리고 건져야 할 것들에 대한 관점은 서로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 제 영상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세상은 돈을 가진 자들이 더 돈을 벌어서 돈으로 처바른 왕국을 만들기 위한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꼭대기에 앉아있는 대가리들도 있고 하수인들도 있고 또 그들의 추종자들이 있죠. 자, 이제 세상이 온통 크고 작은 그들만의 리그인 것을 알게 된 상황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꿈과 소망이라는 것이 있기는 하나 이것이 문제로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 리그에 들어갈 것인가 아닌가. 저는 리그에 참여 안 하고 그냥 제멋대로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돈이라는 리그에서 놀거나 쫓아가거나 경쟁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 리그에서 이겨 메달을 목에 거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지 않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삶이라는 것, 소망이라는 것, 잘 되려는 것, 보여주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돈의 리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 아닙니까? 안 그런가요? 잘 돼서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고 여기저기 쏘다니며 비싼 밥 먹고 돈 쓰고 명품으로 도배하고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려 또 자랑질하고 너무나도 천편일률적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무슨 낭만과 소망이 있습니까? 죽을 때까지 그렇게 그들이 만든 리그 안에서 서로 경쟁하고 비교하고 더 높이 올라가려고 안달복달하면서 높은 지위에 고액 연봉에 큰 집, 좋은 차로 폼생폼사하는 것을 행복이라 여기는 것, 내가 너보다 뭔가 낫다는 것에 안도감을 느끼면서 그게 자존감이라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 허망할 뿐이죠. 헛되고 헛됩니다. 세상은 부조리 투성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이 돈지랄 리그에서 벗어나면 평안이 찾아오면서 소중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구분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치관을 재정비하게 됩니다. 돈과 성공에 자기 가치관을 몰빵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유한한 육신의 삶을 살고 있을 때 내가 해야 할 일은 과연 무엇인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물질을 추구하는 삶에서 자기를 자꾸 분리시키고 해방시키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정말 완전 자유로워져요. 타인의 평가나 시선으로 인해 좌지우지되지 않게 됩니다. 쓸데없는 거적대기들에 파묻혀 살지 않게 되죠. 제가 요만큼 살아보니까 사람 사는 일은 일과 사람이 전부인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 내게 좋은 일, 남에게도 좋은 일 하면서 즐겁고 보람 있는 일, 일하다 죽어도 행복한 일, 그런 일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알아두면 좋은 사람들 말고 정말 좋은 사람들 몇몇을 주변에 두고 건전하게 소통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격려하고 배우고 도와주고 나눠 먹으면서 그렇게 사세요. 그리고 신앙이 있다면 진짜 제대로 공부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보세요. 종교기관에 얽매인 그런 신앙 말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뭐라 주절거리기는 했는데 정답은 아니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동행하는 방향 제시 정도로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